안녕하세요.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오는데요. 그렇다면 현 시점 가장 날아가는 이천이십오 년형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순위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 잘 확인하시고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첫 번째, 레노버 이천이십오 LOQ 십오 에이에이치피 십 라이젠 칠 라이젠 이백 시리즈 지포스 RTX 오천육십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AMD 라이젠 칠 이백 시리즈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천육십 지피유를 탑재해 합리적인 게이밍 성능과 실사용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먼저 핵심 사양부터 보겠습니다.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조합으로 일상 작업과 게임, creative workload까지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실속형 구성입니다. RTX 오천육십 그래픽은 고사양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제공하며 영상 편집이나 지피유 가속 작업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로 휴대성과 시각 집중력의 균형이 잘 맞고 고주사율 지원으로 게임 플레이 시 화면 전환이 부드럽습니다. 색 재현력과 시야각도 준수해 콘텐츠 감상과 디자인 작업에서도 실용적입니다. 실제 성능을 보면 게이밍 환경에서 중상 옵션 기준으로 프레임 유지가 안정적이며 멀티태스킹 작업에서도 처리 속도가 빠르고 쾌적합니다. 또한 발열 제어와 쿨링 설계가 잘 설계돼 장시간 플레이나 작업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합니다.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게임 성능을 원하시는 분, 게임과 영상, 이미지 편집을 병행하는 사용자, 초중급 게이머 및 콘텐츠 크리에이터에게 특히 적합한 모델입니다. 두 번째, HP 이천이십오 오멘 십육 라이젠 AI 라이젠 AI 삼백 시리즈 지포스 RTX 오천육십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삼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AMD 라이젠 AI 삼백 시리즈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천육십 지피유를 탑재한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먼저 핵심 사양을 보면 삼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구성으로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작업에 여유가 있으며 라이젠 AI 삼백 시리즈에 강화된 AI 가속 성능은 게임과 creative workload 모두에서 체감 성능을 높여줍니다. RTX 오천육십 지피유는 A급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하며 지피유 가속 기반 콘텐츠 작업에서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급으로 시야가 넓고 고주사율 지원으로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색 재현력도 게이머는 물론 영상, 이미지 편집 같은 콘텐츠 작업에서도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실제 사용에서 보면 고사양 게임에서도 프레임 유지가 안정적이며 AI 기반 최적화로 로딩과 작업 속도가 향상되는 체감이 분명합니다. 발열 제어 및 쿨링 설계도 동급 대비 안정적인 편으로 장시간 플레이나 크리에이티브 작업에서도 퍼포먼스 저하가 적습니다.
이 제품은 고성능 gaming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 에이아이 가속 기반 작업 및 멀티태스킹이 많은 사용자, 콘텐츠 크리에이터 및 파워 유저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세 번째, HP 이천이십오 오멘 십육 라이젠 구 라이젠 팔천 시리즈 지포스 RTX 오천칠십 일 테라바이트 삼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AMD 라이젠 구 팔천 시리즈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천칠십을 탑재한 고성능 gaming and creator 노트북입니다. 먼저 스펙 포인트를 보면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조합으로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작업에 여유가 있으며 RTX 오천칠십 지피유는 A급 게임과 GPU 가속 작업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급으로 시야가 넓고 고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장점입니다. 색 재현력도 준수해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실사용 성능을 정리하면 게임에서는 높은 프레임 유지가 가능하며 영상 편집과 쓰리디 렌더링 같은 creative workload에서도 속도와 안정성이 돋보입니다. 발열 제어와 cooling도 동급 대비 안정적인 편입니다. 이 제품은 고사양 게임을 자주 즐기시는 분, 영상, 사진 편집, 쓰리디 작업 같은 creative 작업이 많은 사용자, 장기간 성능 여유를 원하는 파워 유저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네 번째, 에이수스 이천이십오 TUF 게이밍 A 십사 라이젠 칠 지포스 RTX 오천육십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삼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AMD 라이젠 칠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천육십 그래픽을 탑재해 gaming과 creative 작업 모두 대응할 수 있는 밸런스형 gaming 노트북입니다. 우선 핵심 사양을 보면 삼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구성으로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작업에서도 여유로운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RTX 오천육십 지피유는 고사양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시키며 GPU 가속 기반 편집 및 쓰리디 작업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사 인치급으로 휴대성과 시각 집중력이 균형을 이루며 고주사율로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색 재현력도 gaming뿐 아니라 영상 시청, 콘텐츠 제작에서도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실제 사용에서는 고사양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 유지를 보여주며 영상 편집, 이미지 작업과 같은 creative workload에서도 빠른 처리 속도를 제공합니다. 발열 제어와 cooling 설계 또한 TUF 시리즈 특유의 내구성과 신뢰성을 갖추고 있어 장시간 사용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게이머, 게임과 creative 작업을 병행하는 사용자, 여유 있는 메모리 환경이 필요한 파워 유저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 에이수스 이천이십오 TUF 게이밍 F 십육 코어 아이 세븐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오천육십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AMD 라이젠 칠 이백 시리즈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천육십 그래픽을 탑재해 합리적인 게이밍 성능과 실사용 퍼포먼스를 균형 있게 제공하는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우선 스펙 구성을 보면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조합으로 멀티태스킹과 저장 여유가 적절하며 일상 작업과 게임, 크리에이티브 workload까지 쾌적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RTX 오천육십은 A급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하고 지피유 가속 기반 콘텐츠 작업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급으로 시야가 넓고 고주사율을 지원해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돋보입니다. 색 재현력과 시야각도 준수해 영상 감상과 이미지 편집 같은 작업에서도 실용적입니다. 실제 사용 환경에서는 고사양 게임에서도 중상 옵션 기준으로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하며 멀티태스킹 작업에서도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줍니다. 발열 제어와 쿨링 설계도 동급 대비 안정적인 편으로 장시간 플레이나 작업에서도 퍼포먼스 저하가 적습니다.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게이밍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 게임과 영상, 이미지 작업을 병행하는 사용자, 초중급 게이머 및 실사용 중심 유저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여섯 번째, HP 이천이십오 오멘 노트북 십육 코어 아이 세븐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RTX 오천육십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오천육십 그래픽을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우선 핵심 스펙을 보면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구성으로 게임은 물론 일상적인 크리에이티브 작업까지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는 밸런스를 갖췄습니다. RTX 오천육십 지피유는 고사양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보여주며 그래픽 workload에서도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육 인치급으로 시야가 넓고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쾌적한 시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색감 표현도 게이밍뿐 아니라 영상, 이미지 편집 시에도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실제 사용에서 게임 성능을 보면 높은 그래픽 옵션에서도 프레임 유지가 안정적이며 멀티태스킹 환경에서도 처리 속도가 빠릅니다. 발열 제어와 쿨링 설계도 동급 제품 대비 준수한 편으로 장시간 작업에서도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이 제품은 합리적인 성능의 게이밍 노트북이 필요한 사용자, 게임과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병행하는 사용자, 성능 대비 가성비를 중시하는 게이머 및 크리에이터에게 특히 적합합니다.